날벼락 속의 기회?
전화위복이 아닐까 싶습니다.
그냥 뭐 큰 도전이죠, 그냥.
힘들다.
네, 어, 온라인 강의는 어, 제가 이번 학기가 사실 처음이에요.
없습니다. 전혀 그 온라인 강의는 경험이 없었고요.
일단 촬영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직접 다 해야 된다는 점이 굉장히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요. 또 해야 할 일도 훨씬 많았고요.
어, 그냥 힘은 많이 들었습니다. 그, 그 계속해서 새로운 챌린지가 생겨요.
이 온라인 강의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 전체적인 사람들의 어떤 패턴을 그냥 바, 바꿔주는 그냥 그런 계기가 또 되는 것 같고,
실제로 오프라인으로 수업하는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을 <laughs> 준비해야지 그 시간을 예, 채울 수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세 시간 분량을 한 번에 준비를 하기 때문에 어, 많이 걸리면은 이틀도 걸리고요. <laughs> 네, 오래 걸리면 이틀도 걸리고 좀 짧게 걸리면 하루, 그래도 하루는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한 시간 강의를 위해서 네 시간 정도 <laughs> 쓴다고 봐야 돼요. 왜냐하면 일단 한 시간 강의를 한 시간을 해요. 자, 편집을 하기 위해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을 끊어내면 또다시 그 부분을 찾아내는 작업이 들어가고, 다음 그, 강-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강의를 하니까 입히고, 그 다음 또 한번 봐야 되니까 뭐 무난히 흘러가면 세네 시간, <laughs> 뭐 엄청 일이 꼬이기 시작하면 뭐 많이 엔지가 나면 뭐 일곱, 여덟 시간도 될 수도 있어요.
음, 어떤 시간에 대한 제약이 이제 없어지면서 좀 더 내용을 예를 들어 좀 어려운 내용이나 복잡한 내용들은 좀 더 풀어서 길게 설명할 수 있다는 장점, 그런 장점이 있어서.
한 몇 주 해보니까 이게 좋은 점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예를 들면 이번 학기에는 일 페이지부터 백 페이지까지 강의를 하겠다. 근데 어 사실은 대면 강의를 하면은 좀 그렇지 못한 점이 좀 있거든요. 실제로 백 페이지 이상 강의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. 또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실제로 어떤 그 강의를 이제 진도를 나가거나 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또 오히려 더 조금은 좀 빠르다고 할까요? 좀 순조롭게 할, 진행을 하는 이제 측면도 사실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. 의외로 또 학생들이 또 이렇게 질문 응답하고 또 자기네들이 본 논문을 또 올려주면서 이렇게 관심사도 표시해주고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? 그러니까 그렇게 피드백이 잘 안 된다고는 볼 수 없죠. 온, 온라인 강의에서는.
원하는 시간대에 학생들이 자유롭게 공부를 할 수 있고 또 복습도
편한 시간에 여러 번 반복해서 들을 수가 있죠. 해서 어려운, 어려운 개념에 대해서 찬찬히 들으면 잘 이해할 수 있었다, 이런 피드백이 있어서 어, 저는 그런 점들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전에는 이제 수업이라는 어떤 하나의 그 방법, 이거에 집중이 된 면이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다양한 경로로 그 학생들과 접촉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조용히 있었던 그런 학생들이 그런 경로를 통해서 이제 피드백도 주고 질문도 하고 그러면서 어, 좀 더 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단점은 아무래도 이제 직접적인 이 피드백이 없으니까.
실제로 아이 컨택가 없기 때문에
학생들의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살필 수가 없어서 어느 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감을 잡기가 처음에는 어려웠고요.
근데 아무래도 이제 녹화 강의는 그런 교감이 떨어진다는 이제 큰 단점이 있겠죠. 그래서 그런 점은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이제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확실히 이게 대학 수업이라는 것이 이제 온라인으로만 진행돼서는 곤란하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. 여전히 그 오프라인 수업이 중심이 돼야 된다는 거는 변함이 없는데요. 서로 어떤 장단점이나 특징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앞으로도 온라인 수업을 좀 활용을 하면 수업이 좀 더 알차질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은 좀 해왔습니다.
거기에 이제 저는 온라인 강의에다가 애들 이름을 이제 쓰고 또 가끔씩 강의하다가 누구 잘 있냐, 누구 듣고 있냐. 그러면 애들은 그걸 듣다가 자기 이름이 나오니까 깜짝 놀라는 거죠. 어, 출석만 거기 딱 듣고 그냥 그거 켜놓고 또 다른 일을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강의 중간중간에 제가 레포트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내라, 이것은 시험 문제에 나온다, 중요하다, 그것을 이야기를 해줍니다. 그래서 항상 그 온라인 강의를 들, 들을 때는 우리 대면 수업하는 것처럼 학생들이 서로 긴장을 하면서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저는 수업에 들어오는 학생들은 무조건 카메라를 다 켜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거의 예, 카메라를 켜고 서로 얼굴을 보면서 대화하고 있습니다. 아, 실제로 소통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예전에는 취업을 할 때도 기업들이 이제 원하는 인재상 이러면은 뭐 도전 정신이 강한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따졌는데 요즘에는 소통 역량이라고 봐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인성이 중요하고 두 번째로 소통 역량. 네, 그래서 이 소통을 얼마나 잘하는가, 또 잘 이끄는가, 이러한 네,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져서 그런 부분을 좀 강조하는 면도 있어요.
그런 가상 모의 실험들은 이제 장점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코딩이라고 하면 코딩하는 걸 직접 화면 공유를 해서 보여줄 수도 있고. 그래서 공학 교수자 입장에서 보면은 온라인 교육을 잘 적절하게 활용을 한다면 사실 굉장히 어, 어떤 교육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런 점을 계속 앞으로도 잘 살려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어, 뭐 다른 수업이랑 겹치, 겹쳤다. 그래서 온라인 수업인데 그런 경우가 사실 쉽지 않은데 그 수업 선생님이 갑자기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기로 했나 봐요. 이제 그래서 다른 수업과 겹치고 그런 소소한 그런 문제들이 이제 계속 생기는 과정입니다. 예.
어, 제가 지금 토론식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토론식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려다 보니 처음에는 만감이 교차했죠. <laughs> 학생들이 각자 팀을 짜서 토론을 한 후에 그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리는 방식으로 했더니 처음에는 학생들이 조금 이제 촬영도 직접 해야 되니까 이런 어려운 점도 있었는데 어, 그래도 예, 이렇게 반학기 정도 흘러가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재밌어하고 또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, 비대면의 부분이 일정 부분 들어오는 건 틀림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비대면으로 금방 갈 것이다 이렇게까지는 또 얘기하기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무래도 이 대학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의 방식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니고요. 이게 직접적인 지식의 전수는 만나서 하는 것들이 사실은 그보다 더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코로나 이 사태가 빨리 종식이 돼야 되겠지만은 어, 제공되는 온라인 강의는 이러한 오프라인 강의를 잘 보충해 줄 수 있는 인프라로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저나 학생들이나 이제 굉장히 이제 날벼락같이 다가온 상황이고요. 어, 우리 모두가 이런 상황에서 이 기회를 잡아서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강의를 하는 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좀 수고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, 학교에. 학생들한테 수업을 잘 들어줘서 고맙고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면서 조금 뭐 좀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굉- 드네요. 그래서 예.
비대면으로 사실은 할 수 있을까 했던 것들이 막상 해보니까 비대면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이제 알게, 비자발적으로 알게 됐지만, 그래서 어, 그런 점들을 잘 살려서 어, 우리 어떤 사회 효율성을 제공하는데 앞으로 이 소중한 경험을 잘 살려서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어, 대학생활 비록 아직 누리진 못하지만은 여러분들 어서 와서 어, 실제 강의를 이 학기 때부터 들을 수 있으면 해요. 예. 어서 어, 오기를 기다릴게요.
일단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<laughs> 학생들이 학교에 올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으면 좋겠고요. 같이 대화하면서 또 재미있는 수업 진행하고 싶습니다.
우리 식량자원과학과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도 정말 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난 겨울에 어떻게 지냈는가, 또 지금 현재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, 여러분들 너무나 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제 얼굴 잊어먹지 말고 저도 여러분들을 항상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우리 식량자원과학과 학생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.